뭐야 씨발.
집에 아직 하나 남아있다, 장집.
아.
집 올려봐, 집 올려봐.
아, 또 와서 누를 거예요?
주돌이 언니.
기절이야, 2번.
하긴.
운전 뽑아줄게.
와. 엄마. 아, 눌러봐.
나 이거 오른쪽 다 나오려는.
아, 이거 다 나온다. 다시 눌러볼래? 연막 안에.
끝났어. 집 끝이야.
아,
오른쪽 위에 하나. 오른쪽 위에 보면서 와.
아, 연막 오른쪽에 한번 볼게.
왼쪽 기절.
오른쪽 더 빠진다.
나무까지? 아, 나무까지 없다. 3번 나무?
뛴다 왼쪽. 연막 안에.
기절, 기절. 제2 기절이야. 라스트다.
아.
걸렸다.
옆방에 하나 더 있어요. 옆방에 있다, 옆방에.
무식이절.
천천히.
강당 쪽 1층에도 있다. 화장실 쪽.
들어오는 거 봐야 돼.
내 쪽 걷기는 데도 하나 있다.
흑구 어디였어?
내 쪽 밖에 하나 있다. 아씨. 힘가고 왔어. 대관이야. 창문 밖에. 내가 빠질게. 내 쪽 왔다. 나 있던 방. 오른쪽 봐야 돼. 강당으로 빠졌어.
아, 이거 라스트인데 씨발.
홍세존. 내 쪽 계단 올라갔다. 계단. 1층 방 하나 필. 와 씨발 내 쪽 필. 정문 1층.
아, 이거.
아, 까비.
어, 내 앞에. 이대 이거 같은데? 이거다. 여기다.
아, 필이야.
차, 그라트. 죽었는데? 자살했어. 차 뒤에 있어. 때리야.
씨발 좆됐다.
간다.
아.
바퀴 감 좋아, 뒷바퀴.
던진다.
공질 중.
풀피 아니다, 일단.
못 가봐.
발 밑에.
와.
25초?
비용!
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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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해안가에 차 박혀 있어.
알려줄래? 잡았어? 돌린다. 레터나 하면 커피 안 먹어.
아, 확인했어, 확인했어.
다 먹혀있다.
타고 오는 것도 있다.
괜찮아. 넷.
찍어줄게. 나 보여, 천천히.
잡아줄게.
가자.
바퀴 깼어요.
바퀴 깼어.
아웃서클 들어갔다.
내가 피
빼는 게 나을 듯? 빼는 게 나을 듯?
나 비니 탭, 나 비니 탭.
못 잡아.
보지 마.
남아. 6배도 남아.
나 뒤에도 있다, 뭐야. 내 앞에 완전.
우와! 우와! 알대빠고 나간다.
둘 더 했어. 둘 더. 따라가.
우와!
오른쪽으로 한다. 이제 2번으로 가.
확인. 오른쪽 둘 기절이야. 총소리 나온다. 안 돼. 미라도 안 돼. 뒤쪽에 잘 넣어야 돼.
뒤에 실어야 돼요.
하나 기절시켜놨고.
야야, 뒤로 15.
포타 빼줄게.
박아? 아, 박아.
그다음에 우리
대화리 안에 기절.
나이스.
바퀴 깼어.
아, 오른쪽 연막 있어.
나이스.
나 후발 잡았어. 아, 다. 왼나무 기절. 오른쪽 라스트.
핀나무 핀나무.
하나 기절.
아, 같은 팀이야.
어.
해야겠다.
어, 불러줘.
왼쪽 총소리, 경찰서 총소리 난 거 아니?
아, 그래, 총 쏘았어.
어? 어디야?
이렇게 좋아요. 하나 나왔다. 2번.
나이스.
1번.
어, 박았다, 얘.
야, 세웠다. 야, 세워야 돼. 오, 바꿔준 중. 그렇지.
하늘리, 하늘리.
어?
어? 네 명이다. 네 명이야, 네 명이야, 동영아, 네 명이야.
하나 기절.
끝났다 이러면 킬 올리면 끝났다.
저거 쏴 누나. 존나 쏴 지금.
땡지 한번 쏴봐. 땡지.
하나 기절.
와, 진짜 하대가 뭐냐고.
그지? 밖에 봐.
이거 밖에 나오는 거 안 보이네?
2번 돌에 둘. 캐릭으로 들어가 있는 거지.
우리 친구 있나봐.
안 내밀게. 끝에 개피야. 끝에 개피다.
간다, 건너편 간다.
이게
어머, 미안해.
오! 밤에 둘이다. 폭 조심해. 야, 폭 조심해.
있어.
뭐?
아!
사람들 이제 천천히 기다려봐. 뒤로 뛰어내렸다. 잡아줄게.
나가게 하나 필.
나이스.
야, 따라와요. 살려주세요. 아, 왔어, 왔어, 왔어. 또 나야, 또.
지린다, 오빠. 오빠 사람을 부르는 건데?
저 보급 쪽 가봐.
요, 대공구발. 시원하다. 요, 대공구발.
이게 뭐야?
뭐야? 야, 이거 핵일 수도 있다. 내 앞에 내렸다. 내 앞에 내렸어. 내 앞에 내렸어.
둘, 둘, 둘. 아, 뭐야? 나 멀리서 맞은 거야.
가자, 가자.
이만해 와, 이만해 와.
나이스. 와우.
들어가주라.
난 갔어, 난 갔어.
바위 기절.
한 표. 적을 쏴 그냥.
오!
나이스.
나는 새마저 떨어뜨리다니 더배그시야.
아, 뭐야, 둘인가?
아, 둘이다. 아, 얘네 살렸구나. 나 탭 좀, 나 탭 좀, 탭 좀, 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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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탭. 아, 나 업어.
아, 터치해볼게, 터치해볼게.
죽어도 킬 돼서.
그래, 나 죽어도 킬 되니까 무리하지 마. 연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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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막 가져와. 연막 챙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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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챙겨.
버려야 돼.
능선, 능선, 능선. 200, 200, 200. 폭간 줘. 단차, 단차.
차 온다.
소리.
라스트.